네, 매일 정리 노트 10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지문. 토지 소재가 토지대장과 등기사항 증명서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 등기사항 증명서를 기준으로 판단한다. 공부상 조사 확인에서 우선순위에 관한 문제인데 권리관계의 불일치가 발생한다면 등기사항 증명서가 우선되는 게 맞겠죠. 그러나 소재에 대한 불일치에 관한 문제는 대장이 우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1번은 틀린 지문이고요. 2번 도시계획에 관한 사항은 건축물 대장을 우선적으로 열람해서 확인한다 그랬는데 도시계획에 관한 사항은 공법상 제한에 관한 사항이죠. 그래서 이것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열람해서 판독하여 확인해야 될 사항입니다. 그런데 토지이용계획 확인서가 주요한 공법상의 제한사항을 망라하고 있긴 하지만 모든 공법상의 제한사항을 빠짐없이 확인할 수 있는 자료는 아니기 때문에 개업공인중개사는 별도로 부동산 종합정보망 또 현장 확인 등이 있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건폐율 상한, 용적률 상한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로도 알 수가 없죠. 해당 지역의 시군조례, 시군 건축조례를 통해서 확인해야 될 사항이니까요. 3번 지문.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한 개인 묘지 면적 60제곱미터가 아니고요. 얼마죠? 30제곱미터를 초과하여서는 안 되는 거죠. 그것도 개인 묘지일 경우니까 30제곱미터까지 인정이 되는 거지. 나머지 사설묘지인 가족묘지, 종중 및 문중묘지, 법인묘지는 10제곱미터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합장일 경우라 하더라도 15제곱미터를 초과해서는 안 될 것이고요. 4번 지문. 부동산 거래계약 시스템을 통하여 부동산 거래계약 해제 등을 한 경우에는 부동산 거래계약 해제 등이 이루어진 때에 부동산 거래계약 해제 등의 신고서를 제출한 것으로 봅니다. 또 부동산 거래계약 시스템을 통하여 토지건물 매매계약이 체결되었다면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별도로 부동산 거래 신고 절차를 밟지 않아도 되는 거죠. 5번 지문. 계약의 일방 당사자인 매도인이 진실한 소유자라도 그 부동산을 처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살펴야 되겠죠. 권리자라 하더라도 단독으로 유효하게 법률행위를 행할 수 있는 상태에 있느냐. 다시 말해 미성년자는 아닌지, 피성년 후견인이나 피한정 후견인은 속하지 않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맞는 지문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6번 지문 보겠습니다. 6번.
검인은 계약을 원인으로, 6번 검인은 계약을 원인으로 부동산의 소유권 및 지상권 이전 등기를 할 때 필요한 서면이다. 토지거래 허가는 유상을 전제로 한다면 소유권뿐만 아니라 지상권의 설정, 이전, 예약을 포함한 계약, 토지거래 허가 대상이 되지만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의 검인은 계약을 원인으로 부동산의 소유권이 이전될 때에만 검인의 의무가 발생하지 지상권 설정 이전은 검인의 대상이 되질 않는 겁니다. 7번 지문. 누구든지 부동산에 관한 물권을 명의신탁 약정에 의해서 명의수탁자의 명의로 등기하여서는 안 된다고 설명했다. 실명법의 규정이니까 맞는 거죠. 그러나 하나 유의할 것은 누구든지 그렇게 말했다고 해서 예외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특례도 인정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양도 담보나 담보 가등기, 상호 명의신탁, 신탁 등기는 그러한 사실을 등기관에게 소명했을 때 예외가 인정되죠. 또 종중의 명의신탁, 법률혼을 전제로 한 배우자 간의 명의신탁, 종교단체의 산하기관 보유 부동산에 관한 명의신탁은 위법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면 특례가 인정되게 될 겁니다. 8번 명의신탁자 A가 명의수탁자 B의 명의로 가장매매하여 등기를 이전한 경우, 우리가 이걸 양자 간의 등기 명의신탁이라고 하죠. 이전 등기 무효가 되고 소유권은 신탁자인 A에게 귀속되게 될 것입니다. 9번 지문. 거래계약의 당사자 중 아무나 검인 신청할 수 있어요? 아무나 검인 신청할 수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는 계약을 체결하고자 하는 당사자가 공동으로 허가 신청해야죠. 직접 거래 시 부동산 거래 신고, 매도인과 매수인이 공동으로 신고해야죠. 그러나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의 검인은 당사자 중 1인이 검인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번 지문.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을 위반해서 소유권 이전을 내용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60일 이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지 아니한 경우에 계약이 무효가 되는 건 아니죠. 단 등기 신청 의무 위반으로 인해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에 따르는 과태료 처분의 대상이 되는 것일 뿐입니다. 매일 정리 노트 10문제 함께 풀어보셨습니다.